2쿼터 시작.
쭉, 쭉, 쭉.
가라.
준호 뛰는 거 아니었어? 준호 어딨어? 준호 저기 있네.
아, 준호 안 뛰어?
어.
<laughs> Nice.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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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아나 나 나 나 나 나 나 나 나 나. <laughs> 아, 이거 홈 어드밴티지야, 홈 어드밴티지.
아, 두 발 다 나갔는데.
아, 이거 코너 못 쏴, 우리는.
코너 우리 코트가 돈 쓰려면 이겨. 발레리나 돼야 돼. 이렇게 하고 이렇게 쓰러다 안쪽하고. 아, 나 오늘 얘 LG 테스트가 하나도 안 했네. Let's go, let's go. Let's go.
지금 몇 시인지 아는 분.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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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아, 강민재 지금 몇 시야?
자유투. 자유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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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유투.
몇 시야?
4시 6분. 6분. 4시 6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저형이 있어.
와.
승현이 형 화이팅. 화이팅. 이런 거 확대해줘야지. 무조건 다. 아, 이건 무조건 clean이다 이거. Nice shot.
Nice shot!
샷.
Good shot!
끝. 샹.
장병 화이팅!
원래 내가 해야 잘할.
어. No jump 슈팅.
확실히 다르다. 보법이 다르긴 하다.
땡겨, 땡겨, 땡겨.
왔다. 이거 완전 왔는데.
오.
오이. 아, 아, 어.
Good steal, good steal, good D, good D, good D, good D.
오이.
야!
앵클 브레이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에이.
아, 주영이 형 너무 멋있다.
보법이 다르다.
아, 저거 그냥 쉽게 안으로.
그리고 그렇지. 진짜 그 자기가 좀 아닌데 못할 진짜 심각한 거야.
어이, nice.
오케이.
어이, good.
에이!
에이!
Good assist.
Good assist.
왜 빅터 멤버냐마.
Good assist. 야, 태호 형 너무 맛있고. 나 태호 형한테 반했고.
확실히 다르다. 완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Good defense.
왔다 왔다. 아이고.
아, 괜찮아, 괜찮아. It's okay, it's okay.
어이, 어이.
저 얼굴.
이거 그냥 끊어버리네. 지 자신 완전 멋있어. 나 지금 승현이한테 살짝 반했어.
오, 역시 예찬이 형. Travel, travel.
Walking, walking. 밀어, 밀어. Post up해, post up.
장평 화이팅. 우리가 화이팅 하자.
난 딱 아무도 모르게 하는 게 좋아.
진짜. 오, 그걸
어이, good.
아이, nice.
Good defense.
가자.
Good defense.
Good defense.
190은 다르다. 왜? 왔어, 살아났다.
뭐야, 뭐야.
자, 자.
뭐야.
교체.
어, 그가 왔다. 그가 왔다.
야, 주영이 형 한번 터지고 들어가.
아, little 경현.
준호 가자. 준호 가자.
준호 화이팅.
에이스.
오케이, 준호 영어.
현.
준호 영어.
중현. 현우랑 1대1 떠. 아이, 소리. 아, 좋아.
장평중이 느려.
응.
아, 이건 떴어야 돼.
어이.
아, 아쉽고요.
어이, 그렇지, 가야지.
아, 예, 예.
아, 승현이 형.
야, 준서 형 웃는 거 봐라. 준서 웃는 거 오랜만에 봐.
누구 보고 trash talk. 쪼그맣고 막.
응.
아, good. Good D.
Good D, good D, good D, good D. 어이, 아이씨.
어우, 확실히 잘하긴 한다.
버저가 안 울리네. 뭐지?
버저비터. 버저비.
천천히 셋하고 셋.
땡겨라, 땡겨라.
이게 장평이지. 이렇게 리드하고. 그렇지.
아,
아, 까비.
아깝다, 아깝다.
떠.
형 또. 아니, 예찬이 형이 완전 사기인데 지금 키가.
예찬이 형 원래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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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준호 가자.
오? 아.
아니, 준혁아 카메라 앞에 나가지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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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웬바냐마.
왜 억울한 거야 지금?
오? 오?
아.
오케이, 웬바냐마. 야! <laughs> 너무 흥분했어. 오케이. 아, 웬바냐마다 진짜.
준성 어게인. 아. 어게인. 나?
어? 김준혁?
아, 민서. 아, 민석이. 오케이.
너 뒤에.
아. 승현이 형 앞에. 아, 꺼졌다. 나랑 승현이 형 앞에. 아, 망했다. 형 17대 8.
이상 갈까?
3초를 보면 다 들어가.
아.
왜 우리한테 사람?
지금 몇 대 몇이야?
아, 1쿼터 언제, 아, 2쿼터 언제 끝나? 아니야.
왜 지금?
왜? 땡겨. 오, 됐다.
괜찮아, 괜찮아.
아, 참.
야, 서승현 빼고.
아 잠깐만, 태준이 어디 있어?
영준이랑 태준이 들어가.
아 그냥 2학년 단격이 하면 돼. 아 너네는 다음에 뛸게.
저희 5분 뒤 가야 되는데.
어?
가야 돼?
언제 가야 돼?
1학년 지금 뛰게 하자. 5분 뒤 가야 돼. 뛰어. 형 가야 돼.
아 잠깐 벗어봐. 애들 조금만.
너는 싹 가네.
야 이거 야 냄새 난다. 이거 그냥. 그러고 예찬 아 예찬.
이제 넣어봐 이제.
넌 좀 늦게 가도 되지.
네.
야, 그럼 키 큰 애 민지 한 명 넣어.
민재 한 명 넣자 민재.
해줘. 야, 양. 아, 힘들어.
백민석이랑 바꿔.
여기 샤워장 없냐? 아, 이제 19분 샤워장 있는데.
아 근데
민재야.
1학년 3명 다.
야, 민석이랑 민재 바꿔.
민석이랑 민재 바꾸래.
그래도 아직 좀 여유 있다.
아, 안 된다 이거. 아니, 안 된다고. 좀 이따 바꿔준다고. 너 언제 가야 되는데?
5시.
몇 시인데? 뒤질래 진짜.
찍어야 돼.
지었으면 어떻게 해야 돼?
아, 너 일로 와봐. 너 일로 와봐.
지었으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잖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잠깐만. 너에게 맡길게. 너 3쿼터.
아니 나 했어. 방금 했어.
아니, 나 저거 하러 가야 돼.
아, 방금 했어. 박주영 니 휴대폰이야?
널 믿을게. 어.
아, 영화관 가야 되는데.
유빈이.
내가
어쩔 수 없어 이건. 어쩔 수 없지.
패스 좀 다시 가고 패스 다시 오고 이렇게.
야, 주영아 이제 그리고 포스터 빼야 된대.
아, 맞아. 사람 자신감 있어야. 나 여기서 진짜.
이게 이렇게.
사람 자신감 있어야. 아, 근데 사람 너무
아니 근데 앞에 줄 수가 없어. 앞에 다 막혔어.
맨투맨 아니야.
아니 어리버리까지 말고 얘가.
1학년.
야, 한 명 정해 너 뭐야?
아, GD GD.
예,
그냥 가서.
아니.
지역 맨투맨이 아니라 지역 방어.
야, 준호야, 쎄 타고 해, 쎄 타고.
어차피 소금. 8초밖에 안 남았잖아.
오케이, 너는 잘할 거야.
야, 너는.